중국에서 미성년자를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는 범죄자들 3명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얘들은 사형 선고를 받았었어요.
사형 선고? 예.
예. 근데 문제는 사형 선고를 미성년자 성폭행했다고 사형 선고를 하는 것도 큰 일인데 사형 선고를 받은 뒤에 바로 형을 집행해버려요.
또 큰데. 예, 예. 다 사형 시켜버렸어요, 그러면?
그냥 다 정리해버렸어요.
아이, 대박이네.
무관용입니다. 중국에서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해서 성범죄를 하면 무관용입니다.
네. 안 봐줘?
무관용.
절대 안 봐줘.
예, 무관용입니다. 14일 날 이제 중국의 언론에 났던 건데요.
네.
미성년자 성폭행범 중에 이제 궈 씨가 있어요.
거, 응.
궈, 그 다음에 샹, 그 다음에 공.
샹, 공.
요 세 명은 사형 선고가 나자마자 그 즉시 집행을 해버렸어요.
<laughs>
근데 여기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궈 씨 있잖아.
네네.
궈라는 놈은 초등학교 교사예요.
아허.
초등학교 교사인데 지 신분을 이용해서 2013년부터 2019년 말까지, 그럼 길기도 해요.
예. 오래네요. 응.
14살 미만의 여학생 6명을 100여 차례에 걸쳐 성폭행했대요.
예. 이거 죽을 짓 하긴 했네.
이거 뒤져도 싸요, 이 새끼.
예, 예,
그리고 12살 미만의 여학생 3명을 수차례 추행한 혐의도 있어요.
예. 예. 이야, 이거, 이씨.
그래서 이 궈씨라는 놈, 요 궈모, 요 놈 초등학교 교사는 사형을 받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샹.
샹.
얘는 2011년부터 2020년 9년 동안이네요.
얘도 오래 했네.
얘는 공원이라든지 광장이라든지 유치원 입구에서 미성년자들을 유인해가지고 은신처로 데리고 가서 성폭행해요.
예. 아하.
이 과정에서 범행 과정 등을 사진하고 영상으로 남깁니다, 이 새끼가.
참, 씨.
그래갖고 그걸로 협박을 해요.
아이고, 참.
쓰레기죠. 특히 피해자 중 한 명이 심한 우울증하고 불안장애를 겪다가 자살했어요.
아, 피해자가.
자살하기도 했어요. 마지막으로 꽁가, 이제 공씨 있잖아요.
예, 공, 공.
이 공가 요놈은 지가 운영하던 매점을 자주 오던 12살 미만의 애들 있잖아요. 여자애들.
예.
애들을 지 혼자 또는 다른 사람하고 공모해가지고 장기간 성폭행을 했어요.
아이고, 씨.
그래서 피해 아동은 결국 16살 나이로 숨졌습니다.
이른이 안 봐줬구나.
예, 그래서 요 세 놈, 요 세 마리에 대해서 1심과 2심에서 모두 사형을 선고받은 겁니다.
네네.
이 중국 법원이 미성년자 성폭행 범죄는 미성년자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심각하게 손상시키고 사회에 미치는 피해가 매우 크다고 강조하면서 법원은 이러한 범죄를 법에 따라서 엄중히 처벌하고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어요.
맞죠? 음. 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지난해도 그렇고 얄짤없어요. 얘들은 그냥 형법에 의거해서 사형 때리면 즉시 집행해버려요.
예.
아예.
사형 땅땅땅 하면 그냥 깨꾸닥. 응.
바로 바로 그 즉시.
어.
참나 이게.
아이고 참.
아니 속이 다 시원해요 이거. 어떤 때는 이런 거 보면 속이 다 시원해.
그러네요. 아, 이게 중국이 근데 교수님 약간 특이하네요. 이게 지금 형법상 그냥 성폭행은 3년 이상 10년 이하인데 사실 max가 10년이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
그런데 피해자가 만 14세 이하면은 이게 제일 작은 게 10년 이상이네.
10년 이상이에요, 그거. 그러니까 기본이 10년, 그리고 무기 또는 사형이에요.
무기사형. 그러니까 미성년자 하는 건 절대 안 봐주겠다 이거네요.
그러니까 미성년자 건드리면 기본이 10년이야.
최소.
최소.
예, 예.
그리고 사형이 만약에 떨어졌다.
그냥, 예.
얘들처럼. 그러면 선고와 동시에 바로 집행해버려요.
야.
하루 만에 했대, 하루 만에.
그러니까 선고받은 곧바로 참 대단하네.
그러니까 사실 저 중국이 사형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 바로바로 보내니까.
사형당한 사람들 이렇게 기밀 할 만한데요, 교수님.
어떤. 사형 무섭네, 여기는 진짜.